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민족의 애환을 품고 있기도 한 봉선화를 담아보았습니다. 여름이면 어김없이 손톱에 빨갛게 물들이던 봉선화였는데요. 봉선화과 봉선화 속 한해살이 풀로 꽃말은 날 건드리지 마세요입니다. 꽃의 색은 빨강, 분홍, 주홍, 연보라, 흰색 등 다양하며 꽃잎이 풍성한 겹꽃도 있습니다. 줄기와 잎 사이에서 피어나는 봉선화는 봉황새의 날개가 펼쳐진 모습과 비슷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유월부터 피기 시작하는 봉선화는 서리가 내릴 때까지 피고 지고를 계속하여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어, 열매는 삭과이며 털이 있고요. 익으면 살짝 건드려도 톡 하고 터지면서 씨가 흩어져서 자연 발아되므로 한번 심어 놓으면 매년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씨앗을 채종하기 위해서는 꼬투리가 터지기 전에 하는 것이 좋고요. 채종할 때도 조심을 해야지 조금이라도 힘을 주면 터져버리면서 꼬투리가 말려 들어갑니다. 물과 햇빛을 좋아하므로 땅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고요. 배수 또한 잘 되어야 합니다. 통증과 해독작용이 뛰어나며 붓기를 가라앉혀주는 봉선화꽃은 식용이 가능하여 차로도 마십니다. 예전에는 봉선화가 악기를 쫓는다고 해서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집 주변이나 길가에 흔히 심었고요. 첫사랑을 생각하며 손톱에 붉게 물들이는 일이 많았는데요. 꽃과 잎을 백반이나 소금과 함께 찧어 손톱 위에 올리고 비닐로 감싸 묶어두었다가 푸르곤 하였습니다. 천연 매니큐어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은 봉숭아 물들이기 재료를 판매하므로 언제든지 물들이기 할 수 있습니다. 어, 봉선화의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고요. 염료, 염료로도 활용됩니다. 어, 봉선화는 한번 심어 놓으면 매년 꽃을 볼 수 있다는 장점과 퇴비를 주지 않아도 잘 자라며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고 꽃차로도 이용이 가능하므로 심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화분에 심을 경우 한 그루씩 심어 감상하셔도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